다음은 법률 포커스입니다. 최근 일본과 관련된 영유권 문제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의 영토 분쟁이 뜨겁게 달아올랐고 한국과 일본의 독도 갈등도 일본 정부의 강경 입장으로 열기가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최근 동북아의 톱 이슈인 영토 분쟁에 대해서 김진구 변호사가 생각을 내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 포커스의 김진구입니다. 오늘은 최근 들어 다시 불거지고 있는 일본의 독도 망언에 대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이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며 한국민의 감정을 건드려 온 지도 이미 60여 년이 넘었습니다. 더욱이 해방 이전 제국주의 일본이 저지른 셀 수 없이 많은 범죄에 대한 진정한 사과 없이 끊임없이 남의 나라 영토를 자기의 영토로 주장하는 것은 참으로 어처구니 없고 염치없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일제치하 36년간 일본이 대한민국에 끼친 수많은 폐악을 굳이 예로 들지 않더라도요. 일본 지도층의 경우 인류의 보편적인 양식을 기대하기란 애시당초 불가능한 사람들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이쯤 되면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러한 일본의 도발에 상당히 답답한 마음이 드실 겁니다. 그리고 무슨 국제법에 근거해서라도 한국 정부가 명확한 대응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겁니다. 국제법 분야에는 관습적 국제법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는 국가 간의 분쟁에 있어서는 국가 간들의 관습처럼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관행이 법적인 기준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경제 통상 분야에 있어서는 WTO 및 FTA 조약처럼 어느 정도 강제력을 갖는 국제적 합의체가 존재하지만 영토 및 국경 분쟁 등의 분야에 있어서는 아직도 강제력을 갖는 국제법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관습적인 기준점밖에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한 나라가 다른 나라를 명확한 명분 없이 침략하는 등에 대한 행위는 유엔 같은 국제기구의 평화유지군 또는 강대국 위주의 다국적 군으로 군사적 실력 행사를 통해 제재를 가하기도 하지만 개별 국가 수준의 영토 분쟁은 대부분 당사국 사이에서의 분쟁으로 간주되어 당사국의 실력에 의해 문제가 해결되는 기준이 됩니다. 즉 아직까지는 영토 분쟁에 있어서 주먹이 법인 것이 현실입니다. 사실 일본은 국제법상 대한민국이 자신들의 영토를 불법 점유하고 있다고 끊임없이 주장해 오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국제사법재판소, 즉 International Court of Justice에 제소하겠다라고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만약 한국이 일본이 원하는 대로 국제사법재판소 소송에 응하여 설사 한국이 승소한다 하더라도요, 일본이 깨끗이 승복하고 다시는 시비를 걸지 않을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일반 개인 간의 소송에 있어서도 소송 결과에 깨끗이 승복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더욱이 국가와 국가 간의 영토 분쟁에 있어서는 이를 명확하게 규율하는 국제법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항소를 하거나 소송이 공정치 않았다고 주장하는 등 어떠한 이유를 들어서라도 예전에 그랬던 것처럼 억지를 부릴 가능성이 거의 100%일 겁니다. 이렇게 후한무치한 일본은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 민족에게 끊임없이 도발하면서 피해를 주어왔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보면 잠시나마 우리에게 고분고분하게 지낸 적이 있었는데요. 조선 초 세종대왕 1년에 감행된 대마도 정벌을 통해 망동하던 일본에게 조선의 과감한 결단을 보여줌으로써 이후 일본인들의 준동이 잠잠해진 적이 있었습니다. 비교적 최근의 역사에 해당하는 60년대 말에서 70년대 초에도 일본이 한동안 우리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고 조용히 지낸 적이 있었는데요. 바로 대한민국이 월남전 참전의 대가로 당시 최강의 전투기로 불리던 F4 팬텀 전폭기 1개 대대를 도입한 직후입니다. 당시만 해도 전투기 1개 대대 분량인 18대의 팬텀기는 가공할 만한 제공력과 장거리 폭격 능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당시 한국 정부에서는 일본이 독도 영유권을 빌미로 도발한다면 바로 도쿄를 폭격해 버리겠다고 공언하였습니다. 이러한 말이 공언이 아니라 실제로 실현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일본은 F4 팬텀보다 더 훨씬 강력한 F-15 전투기를 미국으로부터 도입하기 전인 60년대 말에서 70년대 초까지 한동안 한국 공군의 장거리 폭격 능력에 상당히 불안해하며 지냈다고 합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대한민국 공군의 F4 팬텀 도입은 공짜로 이루어진 일이 아니었습니다. 월남전에 파병되어 조국을 위해 싸운 많은 젊은이들의 피와 땀의 대가였고요. 당시 어려운 살림살이에도 불구하고 한 푼 두 푼을 보태 팬텀기를 방위성금 헌납기로 마련해준 수많은 국민들의 간절한 염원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당시 대한민국 공군은 적어도 1970년대 초 몇 년 동안은 동북아 최고의 전력이 될 수 있었고요. 일본은 물론 북한, 중국, 러시아도 함부로 대한민국의 영토를 넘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주기적인 일본의 독도 영유권 망언 문제가 나올 때마다 분노하고 정부의 무대응을 탓하고는 합니다. 이러한 국민들의 분노에 참다 못한 김영삼 정부에서는 일본의 버르장머리를 고쳐놓겠다고 하면서 강력한 대응 의지를 밝힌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강력한 외교적 노력에도 불구하고 정작 일본의 관방장관은 막상 독도에서 일본과 한국의 군사력이 충돌하면 반나절 사이에 한국 해군은 괴멸되고 마는데 한국의 대통령은 바보가 아니냐라고 국가 간의 외교적 의전을 무시한 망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김대중 정부 시절에도 일본의 도발은 그치지 않았는데요. 당시 한국 해군도 드디어 4,000톤급 구축함을 도입하기는 했지만 막상 동해 해상에서 긴장이 높아질 때에는 애써 도입한 최신형 함정을 항구에 정박해놓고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일부 인사들의 경우 해군의 무능함과 무책임함을 질타했지만 해군의 이러한 처신은 결과적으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준비되지 않은 전력으로 일본 해상자위대에 맞섰다가는 애써 기른 전력을 고스란히 잃게 될 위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역사적으로 보면 상당히 낯익은 대목인데요. 바로 임진왜란 당시 부산에 주둔한 왜군의 주력을 공격하지 않는 이순신 함대를 조정에서 비난했던 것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당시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조선수군이 연전연승으로 일본의 제해권을 확보한 상황이었지만 여전히 전체적 전력에서는 조선수군의 약세가 분명한 현실이었습니다. 기분 같아서야 당장 진격하여 승부를 봐야 되겠지만 실전 경험과 끊임없는 작전 분석을 통해 이미 피하의 전력을 파악하고 있었던 실무자 이순신 장군의 입장에서는 그들의 주장은 현실을 모르는, 즉 대안이 없는 감정을 앞세운 탁상공론이라는 느낌이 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조정에서는 결국 이순신 장군을 직위해제하고 한양으로 압송하여 명명불복종 및 반란의 모의를 했다는 제목으로 죽음에 이르는 고초를 겪게 합니다. 그 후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원군이 삼도수군 통제사가 되고요. 무리한 부산포 진격을 감행하다가 결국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칠천량에서 어렵게 조선수군 전체를 잃게 됩니다. 이순신 장군의 경우 조선수군 괴멸 직후 선택의 여지 없이 13척의 전선으로 명량해협에서 결사적인 방어작전을 감행한 명량해전을 제외하고는 전력과 전술상의 우세가 보장되지 않는 전장에서 작전을 수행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분하고 억울해도 현실은 냉정합니다. 현실적 대안 없는 대응으로 이룰 수 있는 일들은 많지 않습니다. 동해의 병기가 됐든 독도 영유권 주장이든 문제만 생기면 스스로의 실력을 키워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보다는 그저 힘센 촉에 찾아가 사정하는 것이 이치로 보나 모양새로 보나 그렇게 보기 좋은 모습은 못 됩니다.
현실을 직시하지 못한 감정적인 외침보다는 1970년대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국민들이 한 푼 두 푼 보태 구입해준 팬텀기 한 대가 더 일본인들의 가슴을 서늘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결국 실력 없는 말싸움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은 많지 않다는 얘기일 겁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고려의 서희가 능란한 외교로 거란의 침입을 물리친 예를 들며 일본 정부 또는 미국 정부에 대한 여러 가지 민간 노력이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라고 얘기하는 경우를 보게 되기도 합니다. 역사의 예를 들어 주장하려면 역사적 사실의 배경과 연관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얘기해야 합니다. 서희 뒤에는 만만치 않은 고려의 군사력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에 외교와 협상이 통했던 것입니다. 역사상 힘이 뒷받침되지 않는 외교가 성공을 거두어 나라를 지켰다는 말을 들어본 바가 없습니다. 심지어 평화롭게만 보이는 영세 중립국인 스위스의 경우에도 집집마다 무기고를 두고 유사시 모든 국민이 총력전에 나설 수 있는 확고한 의지와 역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라가 지켜지는 것이지 한가로운 영세 중립국 표방이 침략을 막는 것은 아닌 겁니다. 진정 평화를 원하고 우리의 젊은이들의 희생을 피하려면 현실을 자각한 끊임없는 노력이 수반돼야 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전장으로 우리의 젊은이들을 내몰아서는 안 됩니다. 방위성금 한 푼 내지 않는 분들이 독도에 가서 독도 수호 의지를 천명하는 플랜카드를 들고 100번 사진을 찍은들 세계 2위의 해군력과 세계 6, 7위권 공군력을 가지고 있는 일본인들이 그분들의 외침에 두려워하거나 망설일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군대를 다녀오신 시청자분들은 공감하실 만한 내용일 텐데요. 공연히 부대를 방문하는 외부의 높은 분들이 훈련보다 더 고되고 어렵다는 것을 아시는지 궁금해집니다. 결국 안보를 말하면서도 정작 자주국방에는 큰 관심과 노력을 보이지 않는 높은 분들의 행보를 어떻게 이해하고 뭐라고 설명을 해야 할지 난감해지는 현실입니다. 안보에 대한 투자를 우선순위에 두지 않고 실질적인 대안 없이 결과적으로 애꿎은 젊은 병사들의 어이없는 희생을 강요하는 높은 분들의 처신은 많은 사람들을 분노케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이상한 현실에 대해 분노하고 비판하신다면 과연 무엇을 해야 될까라는 질문이 떠오르게 됩니다. 저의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다가오는 고국의 선거에 꼭 투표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과연 누가 나라를 지키는 젊은이들의 희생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려고 하는 지도자인지를 잘 판단하여 던지는 한 표가 어려운 전란의 와중에서도 묵묵히 이순신 장군의 조선수군 건설을 위해 노역을 마다하지 않고 희생을 감수했던 조선 백성들의 노력에 뜻이 통하는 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임진왜란에 이르러 허둥지둥하면서도 조금만 여유가 생기면 왜 왜군의 본진을 치지 않느냐고 목소리를 높이던 무능하고 무책임한 조정 관료들의 행동보다는 조선 수군을 지켜냈던 실질적인 주역이었던 이름 없는 백성들의 희생과 행동을 통한 참여가 나라를 지켜낸 진정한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법률포커스 시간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